자, 계속 강의 이어가겠습니다. 영어 일 교과서 능률 출판사 일 강 오 번입니다. 자, 일과 오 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육 번 이렇게 짧으니까 그냥 한 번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I was almost speechless. 난 거의 speechless, 말을 잃었습니다. 말이 없는, 말을 잃은 놀라운 모습을 봤죠? 갑자기 디에고가 was not the sad little boy. 디에고는 뭐가 아니었습니까? 그 슬픈 작은 소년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우리가 익숙했던, 아, 아주 좋은 문장이 나왔네요. 별표 문장이죠. 디에고는 그러한 슬프고 작은 소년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be used 하면 익숙하다죠. 우리는 그에게 익숙합니다. 뭐, be used 다음에 명사나 뭐가 나옵니까? ing, 동명사가 나오는 거죠. 뭐뭇에 익숙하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지금 to에 뭐가 없습니까? 목적어가 없죠, 여기에. 이해하시겠죠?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뭐 whom이 쓰여져 있는 겁니다. 그죠? whom이 지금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who, whom 다 되죠. 그 다음 뭐도 됩니까? 우리 했어요. 어디에서 했습니까? 기본 문법에서 했죠. that도 됩니다. who도 되고 whom도 되고 that도 됩니다. 기본 문법. 생략도 가능하고 네 가지가 가능하죠. 근데 여기서 그것만 됩니까? 기본 문법을 웬만하면 꼭 들어야 되는 거죠. 이 관계대명사 특히 파트는 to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to가 어떻게 돼요? 야, 내 목적어인데 어? 내가 앞으로 같이 가줄게. 그래서 어떻게 돼요? To whom 이것도 됩니다. To whom도 되고 to that은 됩니까? 안 된다고 그랬죠. 관계대명사 that은 전치사가 앞에 나올 수 있다? 없다. 그죠? 이때는 못 된다. 우리 내신 기본 문법에서 이미 얘기했습니다. 자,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죠? used 대신에 쓸 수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어떤 단어를 쓸 수 있냐? 요 단어를 쓸 수가 있어요. accustomed. 이것도 뭐뭐에 익숙한이거든요. 알겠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리가 익숙한 바로 그런 친구가 아니었습니다. 이런 것도 되겠네요. be used to는 be used to는 뭐뭐에 익숙하다니까, 뭐뭐에 정통하다, 잘 알고 있다. 이런 것도 되지 않을까요? Be familiar with. 친숙한. 이땐 with를 쓰죠. 예. 요걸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에다가? 그렇죠. Had become used to에다가 be had been familiar with. 알겠죠? 우리가 어떻게 돼 있었던? 익숙했었던, 잘 알고 있었던. 아시겠죠? 그러한 슬픈 소년이 아닙니다. 얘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는요, 매우 normal, 정상적인 소년이었습니다. 매우 특별한 재능이 있는. 갑자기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떡상한 거죠. 그죠? 어. 디에고, you can swim. 너 수영할 줄 알잖아. Yes, I can swim. I mean, you are able to swim really well. 잘한다는 얘기죠. 그죠? 내가 의미하는 건 그냥 수영하는 게 아니라 잘하는 거잖아. 왜 그동안 조용히 있었니? 그런 특기가 있으면서. Brilliantly, in fact. 아주 멋지게, 사실상. 그죠? 멋지게. 아까 magnificently 한다는 썼죠? 잘한다는 거잖아. Do you think so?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가 물어봤습니다. 그죠? 나를 똑바로 보는 것이 없이. 여기 왜 ing 나왔어요? 아까 전치사라고 그랬죠. 그죠? Look at me. 직접 똑바로 바라봄이 없이. 그죠? 그러나 I saw smile. 나는 봤습니다. 뭘 봤어요? 미소를 봤죠. I saw smile on his face. 그의 얼굴에서 미소를 봤습니다. As we returned to the dormitory. 우리가 기숙사로 돌아왔을 때 디에고는 나에게 이러한 사실을 얘기했습니다. 나에게 이러한 사실을 얘기하다. His father has taught him. 그에게 가르쳤다. 그죠? 뭐뭐에게 뭐뭐을 사형식 문장이죠. 이게 주어고 동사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로 that절이 나왔죠. 다시 이걸 분석해 보면 그의 아버지가 has taught, 가르쳤다는 겁니다. 말했던 시점보다 그 이전에 가르친 거죠. 그래서 뭐가 썼습니까? 대과거를 썼어요. 그에게 또 사형식이 나오네요. How to swim. 요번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이러한 것을 명사구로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다 할 수 있죠. 어디? 그들 집 근처에. 여기는 뭐뭐 근처에 이런 뜻이죠. 가까이 이런 뜻입니다. 곁에 강에서 수영하는 법을 그에게 가르쳤다 라고 나에게 얘기했습니다. 오케이. 뭐뭐에게 뭐뭇을. It was the first time he had talked about his life. 그것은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어떤 첫 번째 시간이에요? 그가 그의 삶에 관해서 말한 첫 번째 순간이었습니다. 그죠? 그 시간이 바로 그런 시기였다는 거죠. 여기는 관계부사 뭐가 생략돼 있습니까? When이 생략돼 있죠. 관계부사는 뭘로 바꿔 쓸 수 있어요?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고 생략도 가능하죠. 생략돼 있는 겁니다. 그가 그의 삶에 관해서 얘기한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든지 주격 관계대명사 위치가 아닌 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렇죠. 뒤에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왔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내신 기본 강의 중에 특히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는 찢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완벽히 이해하셔야 여러분이 고생을 안 합니다. 내신에서. 그가 그의 삶에 관해서 말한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내신 강의를 따로 올려드리, 올려줬어요. 그게 이제 딴 수업 시간에 강의한 거긴 하지만 어, 여러분이 보는데 아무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I listened. 나는 침묵 속에 들었습니다. 얘기하는 걸 들었다는 거죠. 자, 뭐에 관해서? Without making any correction. 어떤 교정, 수정이죠. 고쳐주는 겁니다. 어떤 교정이나 수정함이 없이. 역시 ing 나왔어요. 뭐가 전치사니까 그의 영어에 관해서. 영어가 서툴다고 그랬잖아요. 어떤 교정해줌이 없이. 왜? 그가 논스톱으로, 그죠? 말할 때, 이렇게 하고 말할 때, 논스톱으로 말할 때, 내내란 뜻이죠. 쭉 내내 논스톱으로 말할 때, back to the dormitory. 어디에? 기숙사로 오는, 돌아오는 길 내내, all the way back to. 알겠죠? 기숙사로 돌아오는 내내 논스톱으로 말할 때 그의 영어에 관해서 고쳐줌이 없이 나는 침묵 중에, 그죠? 침묵 중에 계속해서 들었습니다. 아이의 자신감이 막 고양되고 있는데, 그죠? Confidence가 막 솟구쳐 오르고 있어요. soar 하고 있습니다. 그죠? Rising up 하고 있을 때 그것을 손대지 않고 그냥 들어줌으로써, 교정함이 없이 들어줌으로써 어떻게 자신감을 더욱 살려준 거죠. 자, 계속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날의 사건은요. The events of that day were extraordinary. 특별한 것이었습니다. 평범하지 않은 것이었죠. 비동사 다음에 나온 형용사 보어 역할하고 있습니다. 그죠? Extraordinary 어떻게 됩니까? Unusual. 그죠? 그 다음에 uncommon. 그 다음에 뭐가 돼요? 그죠? Abnormal. 이렇게 되는 거죠. Un입니다. Un, un, common, unusual. 평범하지 않은, 특별한, exceptional. 요런 거죠. 예외적인 그런 것이었습니다. A child had gone down to the water to swim with penguin. 한 아이가 어떻게 했습니까? 내려가서, 그죠? 물 속으로, 그죠? 물가로 가서 물 속으로 갔습니다. 뭐와? 펭귄과 수영하기 위해서. 그리고 shortly afterward, 직후에 young man, 어떤 것 청년이 출연했습니다. 재밌는 표현이죠. 자신감 없고 마음을 드러내지 못하고 영어에 익숙하지 못한, 학교 생활에 적합하지 못한 어린아이 같았던 little boy가 갑자기 수영을 하고 나서 뭐가 됐습니까? 청년이 등장하고 출연한 겁니다. 출연하다, 등장하다죠.
Emerge 쓸 수 있지만 뭐뭇이 등장하다, appeared. 여기서는 뭐뭐처럼 보이다가 아니라 이거 쓸 수도 있겠죠. 등장하다는 뜻입니다. The ugly duckling, 미운 오리 새끼가 had become a swan, 백조가 되었습니다. 그죠? 아주 많은 상징을 한 거죠. Duckling은 새, 미운 오리 새끼. 그죠? 그것이 become a swan, 백조가 되었습니다. It was definitely, 그것은 분명이란 뜻입니다. 분명히, 확실히, 명백히, 그죠? Turning point, 전환점이라는 거죠. 디에고의 자신감이, confidence가 grew, 어떻게 되었습니까? 성장했습니다. 성장하다죠. 커지다는 뜻입니다. 그죠? 성장하다, 커지다, 그죠? 커지다. 증가했다는 뜻이죠. Increase, 증가했다 이런 뜻이죠. 증가했습니다. 그죠? 어떻게 빠르게 증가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학교 수영 대회가 있을 때 그는 모든 시합, 그가 참여한 모든 시합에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승했습니다. 여기 뭐가 생략되어 있습니까? 참여하다. 그죠? 뒤에 불완전하죠. 뭐가 불완전합니까? 전치사의 목적어가 없죠. 이해하시겠습니까? 목적어가 없으니까. 그러면 여기에 뭐가 들어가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빠져 있는 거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이 돼 있는 거죠. 이것만 됩니까? 전치사 in이 앞으로 나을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관계대명사 꼭 하세요. 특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의 관계. 그래서 뭐가 가능합니까? 이게 앞으로 나가서 in which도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그가 참여한 모든 레이스. 자, the encouragement and acknowledgement. 격려와 이렇게 되니까 격려와 인정이죠. Acknowledgement. 격려와 인정. 별표 문장입니다. 어떤 격려와 인정이냐? 다른 소년들에 의해서 주어지는, 그 전까지 무시했겠죠. 에휴, 저 약간 찐따, 왕따. 그죠? 이것은 어떤 것? 진정한 것이었습니다. 진정한, 진실된 이런 뜻입니다. 자, 명사 다음에 뭐가 나왔어요? 과거분사. 그죠? 주어지는 인정이죠. 제공되는 인정인 거죠. He had earned. 그는 존정, 여기서 earned는 벌다란 뜻이 아니라 얻어내다는 뜻이죠. 그의 친구들로부터 존경을 받아냈습니다. 미국은 좀 이런 게 있습니다. 예, 미국은 뭐 하나를 뭘 잘하면 그걸 인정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 자신의 무리로 받아주는 거예요. 뭐 다른 게 미숙하다 할지라도 뭐 영어, 수학, 그- 그들에겐 국어겠죠. 우리에겐 국영수가 좀 무식하 뭐 좀 미숙하다 할지라도 뭐 달리기, 조깅을 잘한다든지 미식축구를 잘한다든지 운동을 뭘 하나 잘하든지 악기를 잘 다룬 잘 다룬다든지 하면요, 인정을 해줍니다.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런 문화가. Over the next few weeks, 다음 몇 주간에 걸쳐서, over 다음에 시간이 나오면 걸쳐서죠. 이거에 걸쳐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의 성적은요. 오, 그죠? 향상되었고 그의 그는요 어떻게 되었습니까? 좀 더 인기 있게 되었습니다. 성적까지 들어가는 거죠. Thanks to 하면 뭐뭐 덕분에, 뭐 덕분에, 수영 덕분에, 펭귄과의 수영 덕분에, thanks 대신에 이것 때문에, 이거 덕분에 owing to를 쓸 수도 있죠. 그죠? due to를 쓸 수도 있습니다. be, because of를 쓸 수도 있죠. 그 고독한 소년의 삶이 영원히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영원히 변화되었습니다. 수동이 되었죠. 변화되었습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어려운 지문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이 봐도 그렇게 어렵진 않죠? 예. 처음에 할 건 뭡니까? 선생님이 보내준 것처럼 직독직해입니다. 해석이 아니에요. 여기 나와 있는 번역이 아닙니다. 그죠? 여러분이 끊어서 직독직해 하고 그걸 보고서 바로 영작이 올바로 될 수 있는지 이걸 제일 먼저 연습하고 그 다음에 이거 하면서 또 뭐를 연습하셔야 됩니까? 이때 시간이 제일 많이 걸립니다. 플러스 문형 분석이죠. 요게 되는지를 보는 겁니다. 주간 과제, 내가 개인적으로 준 주간 과제 있죠? 그거는 이게 하고 나서입니다. 이거 하고 나서. 그죠? 그 다음에 자습서 녹이는 거 있죠? 이거 하고 나서예요. 문형 분석할 줄 알고 직독직해하고 영작할 줄 아는데 내가 뺀 게 뭐가 있는지. 최종 분석이란 것도 좋죠. 최종 분석 노트도 이걸 하고 나서 뭘 시험 문제를 냈는지. 이렇게 하고 나서 여러분이 종합시험을 볼 준비가 됐을 때 여러분의 일 차적인 내신 준비가 된 겁니다. 아직 선생님이랑 호흡을 맞춰 나가는 단계인 것 같아요. 지금 처음 선생님 내신 수업을 온 친구들은 먼저 이거를 잘할 수 있는지 초점을 맞춰서 우리 일과를 했으니까 나랑 같이 한번 확인해 봅시다. 다음 수업 시간에. 오케이. 자, 일과 정리 잘 하시고요. 자, 인강 별로 좋아하지 않은 친구들도 있어요. 다음부터는 좀 썰렁하지만 농담도 섞어서 한번 인강을 재밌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현강을 위주로 하고 시간이 부족할 거예요. 틀림없이. 예. 아, 뭐 시간이 부족하다는 의미는 어, 중간고사까지 그걸 다 못한다는 게 아니라 좀 일찍 이왕이면 강의가 빨리 끝나는 게 좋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시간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중간고사까지 끝난다면 다 현강으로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강의를 조금 두 주 전에는 강의를 끝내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 공부를 하는 거죠. 선생님이랑 같이 앉아서 이걸 했니? 이 문제를 풀 수 있었니? 아까 여기에서 이런 걸 할 수 있으면 당연히 이 문제를 어법 문제에서 이걸 틀릴 수 없는데 이게 잘 안 됐구나. 그죠? 이게 왜 틀렸을까? 이런 걸 여러분 머릿속에 넣는 공부를 해야 되니까 좀 일찍 끝낸다는 의미에서 인강이 이렇게 병행이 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오케이. 자, 정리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끊었다 가겠습니다.